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시작되었습니다. 뱀띠 여러분께 오늘 꼭 알려드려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뱀띠가 돈을 벌기는 쉬운데 지키기가 어렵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뱀띠야말로 제대로만 하면 조용히 큰 돈을 모으는 띠입니다. 딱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집 안 특정한 곳에 생수병 한 개를 정확하게 두는 것입니다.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뱀띠 여러분, 그리고 뱀띠 가족분을 위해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서는 댓글에 이천이십육 년 새해 바라시는 소원 딱 하나만 적어주세요. 재물이든 건강이든 가정의 화목이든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진심으로 기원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계속 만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뱀띠 여러분께서 이런 일 겪어보신 적 있으시죠? 분명히 돈을 잘 버시는데 왜인지 손에 쥐어지질 않습니다. 벌어들인 돈이 어디론가 자꾸만 빠져나갑니다. 열심히 모으려고 하는데도 자꾸만 쓸 일이 생깁니다. 이유가 대체 뭘까요? 뱀띠의 본질을 알면 답이 보입니다. 사주학에서 뱀을 사화라고 부릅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사이를 담당하는 동물입니다. 이 시간은 하루 중 태양이 가장 뜨겁게 올라오는 시간입니다. 햇볕이 강렬하게 내리쪼는 한낮입니다. 뱀은 바로 이 뜨거운 불의 기운을 가진 동물입니다. 뱀은 냉혈 동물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스스로 체온을 만들지 못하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뱀은 반드시 따뜻한 곳을 찾아다녀야 합니다. 햇볕이 내리쪼는 바위 위에서 몸을 녹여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뜨거우면 어떻게 될까요? 뱀은 탈 수가 있습니다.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오히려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뱀에게는 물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뜨거운 불의 기운을 적당하게 식혀줄 물이 꼭 있어야 합니다. 뱀띠 분들도 완전히 똑같습니다. 집 안에 물의 기운이 제대로 없으면 마음이 자꾸만 뜨겁게 달아오릅니다. 충동적으로 돈을 쓰게 됩니다. 급하게 결정해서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거 사야겠다 싶으면 참지를 못합니다. 나중에 생각해보자. 이런 게 안 됩니다. 그 순간 확 타오르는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뱀띠 분의 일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옷을 팔고 계신 분이 계셨습니다. 매출은 꽤 괜찮았는데 이상하게 통장에 돈이 안 모였다고 합니다. 돈이 들어오면 바로 새로운 물건을 사들이셨답니다. 이게 대박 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 참지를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재고만 쌓이고 현금은 항상 부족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풍수 상담을 받으셨습니다. 집을 자세히 살펴보니 물과 관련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화장실 수도도 자주 고장났고 화분도 다 말라서 죽어 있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그날 큰 마트에 가서 생수를 샀습니다. 정확한 자리는 조금 뒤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한 달쯤 지나고 나서 신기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똑같이 장사를 하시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지셨답니다. 충동적으로 물건을 사들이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필요한 것만 골라서 들여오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석 달 뒤에 통장 잔고가 네 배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정말 그냥 우연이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생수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뱀은 탈피를 하는 동물입니다. 묵은 껍질을 벗고 새로운 몸으로 태어납니다. 탈피할 때 뱀은 물가로 갑니다. 물기가 있어야 묵은 껍질이 잘 벗겨지기 때문입니다. 생수는 땅속 깊은 곳에서 자연이 만든 순수한 물입니다. 오랜 시간 땅속에서 흐르며 정화된 물입니다. 어떤 것은 수십 년, 어떤 것은 수백 년이 걸려 만들어진 물입니다. 이런 물은 수돗물하고는 아예 다릅니다. 수돗물은 약품으로 소독하고 처리한 물입니다. 오래된 파이프를 지나서 억지로 나온 물입니다. 뱀띠는 본능으로 압니다. 어떤 물이 진짜 깨끗하고 순수한지를 알아챕니다. 그래서 꼭 생수여야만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뚜껑이 단단하게 닫혀 있어야 합니다. 뱀은 조심성이 많은 동물입니다. 열려있는 컵이나 물통은 뱀에게 위험하게 느껴집니다. 언제든지 쏟아질 수 있고 더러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뚜껑이 꽉 닫힌 병은 뱀에게 안전하게 느껴집니다. 단단하게 보관되어 있다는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재물도 이와 완전히 같은 이치입니다. 뚜껑 닫힌 생수병은 단단하게 지켜지는 재물을 뜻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생수를 어디에 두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뱀띠에게 딱 맞는 최고의 장소 세 군데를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부엌 구석입니다. 뱀은 불의 기운을 가진 동물입니다. 부엌은 집에서 불을 가장 많이 쓰는 곳입니다. 가스레인지나 전기레인지가 있는 곳입니다. 뱀띠에게 부엌은 힘이 가장 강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불의 기운만 있으면 너무 뜨겁습니다. 그래서 부엌 구석에 생수를 두어야 합니다. 싱크대 아래 수납장 안쪽이 좋습니다. 가스레인지 아래 수납 공간도 좋습니다. 기건조대 뒤편도 괜찮습니다. 불을 쓰는 곳 가까이에 물의 기운을 두면 완벽한 균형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장소는 옷장 안쪽입니다. 뱀은 좁고 어두운 공간을 좋아합니다. 옷장 안은 바로 그런 공간입니다. 특히 옷이 많이 걸려있는 옷장 안쪽 구석이 최고입니다. 옷은 뱀이 벗어버린 묵은 껍질과 같습니다. 옷장 안에 생수를 두면 묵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재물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옷장 문을 열었을 때 가장 안쪽 바닥에 조용히 두십시오. 세 번째 장소는 신발장 맨 아래 칸입니다. 다른 띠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뱀띠에게만큼은 특별히 아주 좋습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뱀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동물입니다. 높은 곳보다 낮은 곳이 훨씬 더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신발장 맨 아래는 집에서 가장 낮은 곳입니다. 그곳에 생수를 두면 뱀띠가 가장 안정감을 느낍니다. 신발장 아래를 먼저 깨끗하게 닦으시고 정리하십시오. 그 다음 그 안쪽에 생수를 조용히 놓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일 외출하고 들어올 때마다 재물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이 세 곳이 뱀띠에게는 최고의 황금 자리입니다. 가능하시면 세 곳 전부에 생수를 하나씩 두시는 것을 강하게 권합니다. 그러면 세 겹의 보호막이 생기면서 재물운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돈복을 더욱더 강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호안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호안석이라는 돌 들어보셨을 겁니다. 호랑이 눈을 닮은 강한 빛을 내는 신기한 돌입니다. 옛날부터 재물을 끌어당기는 돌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길 겁니다. 잠깐만요. 뱀의 천적이 호랑이 아닌가요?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천적의 강한 힘을 거꾸로 이용하는 것입니다. 뱀띠분이 호안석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신기하게도 호랑이가 아, 이건 내 새끼구나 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잡아먹지 않고 오히려 지켜주는 역할로 바뀝니다. 무서운 천적이 든든한 지킴이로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뱀띠에게 호안석이 특별히 더 좋습니다. 뱀이 가진 지혜와 호랑이가 가진 강한 힘이 합쳐지면서 완벽해집니다. 특히 호안석을 팔찌로 만들어서 손목에 차고 다니시길 권합니다. 왜 팔찌가 좋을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손은 우리가 돈을 직접 다루는 부분입니다. 지갑을 꺼낼 때, 카드를 쓸 때, 현금을 셀 때 전부 손을 씁니다. 손목에 호안석 팔찌를 차고 계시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돈을 만지는 순간마다 호안석의 강한 기운이 바로 전달됩니다. 재물과 여러분이 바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목걸이나 반지보다 팔찌가 재물운에 훨씬 더 좋습니다. 집 안에는 세 곳에 생수를 두시고 몸에는 호안석 팔찌를 차고 다니십시오. 안과 밖에서 동시에 재물운이 올라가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를 맞아 가족이나 소중한 분들께 호안석 팔찌를 선물하십니다. 저희는 모든 팔찌를 정성껏 하나하나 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주문이 많아지면 만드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지금 새해 특별 할인을 하고 있는데 곧 끝납니다. 오십의 지혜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구독 후 댓글에 소원을 남겨주시면 세 분께 호안석 팔찌를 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께는 댓글로 따로 알려드립니다. 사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맨 위 링크 확인해 주십시오. 이제 뱀띠가 절대 피해야 할 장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실 한가운데입니다. 모든 사람의 눈길이 가는 곳에 생수를 두시면 안 됩니다. 뱀은 눈에 띄는 것을 아주 싫어하는 동물입니다. 거실 한복판에 놓으면 불안함만 커지고 재물이 드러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재물을 지킬 수가 없게 됩니다. 두 번째는 냉장고 위입니다. 냉장고는 찬 기운이 나오는 곳입니다. 뱀은 냉혈 동물이라 찬 기운에 약합니다. 냉장고 위에 생수를 두면 뱀띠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재물을 벌어도 힘이 없어져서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화장실 안쪽입니다. 화장실은 더러운 물이 나가는 곳입니다. 아무리 물의 기운이 필요해도 화장실은 안 됩니다. 여기에 생수를 두면 재물이 들어왔다가 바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돈을 모아도 쓸 일만 자꾸 생기게 됩니다. 이제 생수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크기는 이엘가 가장 좋습니다. 뱀띠에게는 넉넉한 크기가 좋습니다. 둘째, 반드시 투명한 병이어야 합니다. 뱀은 속이 다 보여야 안심하는 동물입니다. 색깔 있거나 불투명한 병은 쓰지 마십시오. 셋째, 조용히 관리하십시오. 생수를 놓고 바꿀 때 조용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이십일 일마다 한 번씩 바꾸십시오. 뱀은 이십일 일 주기로 에너지가 바뀝니다. 삼 주마다 새 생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섯째, 주변을 깨끗하게 하되 매일 닦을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됩니다. 언제부터 효과가 나타날까요? 뱀띠는 민감해서 변화를 금방 느낍니다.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첫 신호가 나타납니다. 첫째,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둘째, 판단력이 좋아집니다. 셋째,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넷째, 작은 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다섯째, 뱀이나 물 꿈을 꿉니다. 이런 신호 후 한 달쯤 지나면 실제 재물의 변화가 생깁니다. 늦어도 두 달 안에는 확실한 결과를 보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말의 해입니다. 말은 빠르게 달리고 뱀은 천천히 움직입니다. 주변이 빠르게 돌아가도 물의 기운으로 중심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호안석 팔찌를 함께 차시면 더욱 든든합니다. 뱀띠에게 호안석은 천적을 지킴이로 바꾸는 특별한 돌입니다. 올해같이 빠른 해에는 특히 더 필요합니다. 오늘 당장 마트 가서 생수 세 병 사십시오.
부엌 구석, 옷장 안, 신발장 맨 아래 조용히 놓는 순간부터 재물운이 바뀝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호안석 팔찌도 함께 준비하십시오. 생수와 호안석, 이 둘의 조합이 이천이십육 년 뱀띠 재물운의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뱀띠 여러분 모두 평안하고 부유하십시오. 구독, 좋아요는 복입니다. 댓글에 뱀띠 남겨주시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